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칠리즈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 칠리즈 일단 상황 자체가 되게 좋아요. 여기에서 되게 돈 냄새 잘 맡고 똑똑하게 한 수를 펼치게 되었는데, 이거 우리도 잘 따라간다면 뭐 새로운 테마 하나가 이제 여기에 덧붙여져 가지고 가격 올라가는데 큰 도움 되겠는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부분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본 내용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 혼자 하기 조금 힘드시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손을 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저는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어떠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십오 분에 더그래프 삼백칠십오 원에 사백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최근 에이아이 종목들이 쭉 올라갔다 약간 조정을 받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었죠. 근데 에이아이 이 종목들이 올라갔었던 이유가 뭐였습니까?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엔비디아의 주가는 어땠죠? 고점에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지만 여전히 고점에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었고, 그리고 여기에 순환매를 받아가지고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대기업들이 에이아이 테마로 꿈틀거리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본격적으로 순환매 도네. 더그래프 가격적으로는 차트를 딱 봤더니 하단 부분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네. 모든 게 완벽했기 때문에 안 볼 이유 자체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정확하게 사백십이 원까지 보자 여러분들께 설명드렸는데 현재 얼마까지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사백십팔 원. 그러면 걸어만 놨더라도 아, 십 퍼센트 이상 먹었겠구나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올라가고 있고 힘 여력 남아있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도 충분히 더 가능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렇게 해서 또 하나 성공했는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정확하게 전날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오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사십삼 분에 캐리 프로토콜 구 점 삼 원에 십 점 사 원 십이 퍼센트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십 점 사 원 돌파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꾸준하게 좋은 가격대를 유지하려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서 얘도 못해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제 그리고 오늘 해서 두 종목만 저와 함께 하셨더라도 십 퍼센트 이상씩 두 개를 먹었기 때문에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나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자, 혼자 하기 요즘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의 퍼포먼스가 훌쩍 올라가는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 준비해놨거든요. 지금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어 이거 나한테 도움이 되겠네, 취향이 맞으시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감 느끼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칠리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용이 발표가 되었냐면 에스비아이와 본격적으로 파트너십을 맺는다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근데 에스비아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소프트뱅크예요. 그러니까 손정의 회장 아시죠? 지금 라인을 먹으려고 하는 그분, 네, 그분이 직접 운영한 회사와 칠리즈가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일본 진출의 속도가 굉장히 크게 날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적인 부분으로 놓고 봤을 때 야구 인기 엄청납니다. 축구 같은 경우에도 계속 올라오는 이런 추세고요. 규모의 경제를 이룰 만큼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에서 칠리즈가 확실하게 팬토큰으로 관련 시장에 선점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자연스럽게 어, 야, 이 폭발력 하나만큼은 기대가 굉장히 커질 수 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이 되게 어, 야, 일본 쪽 요즘에 이 라인을 먹으려는 것도 기존에 있는 것들 규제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블록체인으로 요걸 조금 발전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는 이 플랫폼을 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거니만큼 야, 얘도 거기에 올라탈 수 있겠구나. 그럼 향후에 이제 일본 테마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될수록 칠리즈 같은 경우에도 반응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것도 호재이기 때문에 어, 아주 좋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추가적으로 한 가지 내용이 더 어떻게 나왔다? on-chain 유동성 솔루션 아주로와 연동을 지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은 뭐냐면 개발자는 스포츠 예측 기능을 갖춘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할 수 있게 된다. 그러니까는 어, 야, 이거는 스포츠 베팅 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네. 그러면 이쪽 아시죠? 시장 자체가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 이 역시도 칠리즈가 또 하나의 매출을 올리는데 큰 영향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뭐 일본부터 시작해서 유럽 지역, 남미 지역에 확실하게 자리를 잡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것까지 된다면 야, 이거는 파급력이 예상 이상으로 강한 모습 보여지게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차트를 딱 보면서 이게 이제 어떤 식으로 작용을 할지 요거 생각해 보면 되는데, 크게 봤을 때 쌍바닥 만들어지고 있고요. 핵심 저항들 싹 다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거래량 봤을 때 특정 위치에서 위에 거래량, 매도 물량을 소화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도 계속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육십일선 여기 돌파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 뚫으면 어떻게 될까요? 돈 써갖고 물량 많이 모으고 추세를 바꾸기 위한 시도가 꾸준하게 되었고 호재까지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꽤 크게 파급력 나올 수 있겠다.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얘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힘이 있다라는 걸 증명을 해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라면 어, 야 이거 횡보 많이 했던 구간 여기 회복 가능성 높겠다. 이것까지 노려보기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를 기준으로 봐야 되는 건 뭐냐? 육십일 선 뚫었을 때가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중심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렇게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십일 선이랑 같이 맞춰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탈하게 되면은 힘이 좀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를 어느 정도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만 하더라도 칠리즈 보는 데에는 어려움 많이 없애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역시나 이제 약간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이걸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쉽게 보시라고 제가 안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칠리즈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여기에서 제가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나 저는 호재는 새롭게 나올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이젠 차트 디테일과 유동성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 최대한 디테일하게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취향껏 이용을 하셔서 헷갈리거나 하는 거 있으면 이걸 통해서 매매 퀄리티 높여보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잘 봤다, 덕분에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족스럽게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요즘 단타하기 너무 좋은 시장인데 아, 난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다 보니까 놓치는 게 너무 많으신 분들이 있죠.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안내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제가 어떤 종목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게 되었다. 정확하게 이십사 년 오월 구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십오 분에 더그래프 삼백칠십오 원에 사백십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면 요즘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는 에이아이였죠. 근데 한번 올라갔다 약간 조정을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에이아이 테마를 올려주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습니까? 주식 쪽에서 엔비디아의 주가가 좋았기 때문이었잖아요. 근데 엔비디아 어땠죠? 고점에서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최고점에서 횡보는 계속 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끝이냐? 아니죠. 엔비디아가 이렇게 버티니까는 순환매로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에이아이 테마로 최근 흥했던 종목들이 또 한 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장외 시장에서 아마존은 특히나 더욱더 좋은 모습을 당시에 보여주고 있었기 때문에 기대감이 굉장히 컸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 코인도 아, 순서가 온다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걸 안 볼 수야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차트를 딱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시점이 이 구간인데 정확하게 쌍바닥 그리면서 추세 전환을 위한 핵심 라인들 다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그래가지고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목표로 하였던 사백십이 원 돌파해서 사백이십 원까지 이렇게 지금 올라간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매도를 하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나왔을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간다면 지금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추세 더 이용하면은 수익 극대화도 가능하겠죠. 근데 이건 뭐 나중이라고 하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뭐다? 확보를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긍정적으로 이번 매매도 바라볼 수가 있다. 자, 그렇게 해서 더 그래프 또 하나 성공시켰는데 이것만 있었던 게 아니죠. 그 전엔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정확하게 오월 팔일 수요일 오후 열한 시 사십삼 분에 캐리 프로토콜 구 점 삼 원에 십 점 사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캐리 프로토콜 얼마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제가 말씀드렸던 십 점 사 원 그 구간까지 올라가는 걸 넘어가지고 꾸준하게 지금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고, 얘는 아직도 호재 일정이 남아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많이 올라가는 것도 노려볼 수 있다. 그게 현 상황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을 먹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야, 이거 더그래프와 캐리 프로토콜 딱 이틀 동안 두 번을 저와 같이 함께 했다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을 먹고 올 수가 있었겠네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요즘 혼자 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하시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아쉬운 부분이 약간이나마 해소되는데 큰 도움이 되었겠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함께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안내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준비 다 했거든요. 확실한 위치가 왔을 때 답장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감 느끼셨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